그래, 그럴걸. 열 대는 더 비싸게 주고 열었거든.
입을 찢어버려야 하나, 문 따라고 돈 준 손모가지를 부러뜨려야 하나.
뭐?
앉자.
애는 썼더라. 공장에 검정고시에 임용에. 근데 여전히 달빵에 사는 문동은? 나한테 오는 게 쉽지가 않지?
방법이 그것뿐이라. 복수 시작할 땐 나도 테이큰 같을 줄 알았지. 근데 시작하고 보니까 니들 뒤도 밟아야지, 돈도 벌어야지, 학교도 옮겨야지. 와, 너무 바쁘더라.
안 닥쳐? 네가 진짜 복수인지 나발인지 할 거였으면 진작에 경찰서로 갔겠지. 근데 뭐 없으니까 주둥이만 나불대는 거 아니야. 실컷 해봐. 아가리 리벤지.
넌 내 얘기를 안 듣는구나. 나 바빴다니까?